야, 근데 괜찮다. 재질도 좋은데?
오빠는 지금 금 기운이 제일 많거든?
금요일? 그게 아니야?
어, 나도 금요일인 줄 알았는데?
나도. 난 요. 뭐야, 10회, 10회. 아, 따릉이 타려고 했는데 따릉이가 없네요. 그냥 버스 타고 일단 지하철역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3균. 아, 뭐야, 너 우산 있어? 다행이다. 녹화 버튼 눌렀어. 응. 그 문자로 보여주는 거, 나 문자 왔는데?
나 뭔지 찾아야 되는데. 제가 먹었어요.
뭐였지? 내 건 그린 티 라떼. 이것은 아이스티.
아이스티. 레몬.
<laughs> 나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할 일이 없어. 뭐야, 완전 맛있네?
이게 네 거야. 아닌가? 그거랑 상관없나?
이게 내 거, 이게 네 거.
어, 어. 부메랑이야, 부메랑. 지금 그냥 누른다?
대박인데? 나 일어서 볼게. 이렇게도. 어때?
아, 근데 끝에 말려있는 거 펴야겠다.
아, 어차피 뭐. 야, 근데 괜찮다. 재질도 좋은데?
어, 끝에 말린 것만 그냥 좀 부끄러워서 좀 앉아주면 안 돼?
응? <laughs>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좀 부끄럽네. 하지만 당당한 저희 할 수 있습니다. 나 부끄러워. 근데 뭐 어때? 아, 나 부끄러워 사실은. 사람들 없을 때? 아, 오케이 오케이. 어떡해, 지금 사람이 읽으셨어. <laughs> 아, 나 못하겠어.
아, 도착을 했는데 친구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.
나한테 얘기하고 찍어야지.
<laughs> 내가 어제 말했어.
<laughs> 아니, 나 생각 못했지.
택했어?
아, 못했어. 어떡해, 나 오늘. 아, 어떡해, 나 콧줄밖에 못 골랐어.
아, 웃겨. 아. 오, 되게 햇빛이 좋아서 그런가? 색깔 너무 이쁜데?
맞아. 야, 날 잘 잡았다.
방금 제가 여기 마카롱을 묻혔어요, 누가.
사과도 안 하고.
<laughs> 배고픈데 잘 됐죠?
나쁜 사람.
<laughs>
<laughs> 살짝 먹어봐. 우와, 야.
진짜 너무 좋다.
오늘 날씨 진짜 대박이다.
이야.
진짜 걸맞게 진짜 더워요.
그니까. 아따, 저희가 제일 먼저 왔어요.
우와.
<laughs> 제일 먼저 왔네, 진짜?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설마. 가서.
나 왜 왔어? 비대면이에요, 여러분.
어떡해, 브이로그 딱 찍는 날.
나 어떡해?
진짜 웃겨.
나 왜 왔어?
진짜 대박이다.
2시간 전에.
그 이번 주까지 그럼 줌인 거야?
오늘은 조금 일찍 끝났어요. 몇 시지? 원래 4시 반에 끝나야 되는데 1시간 일찍 끝나가지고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
3시 반.
도서관에서 수업을 들었어요. 저희는 진짜 저희만 몰랐다니까요?
근데 어떻게 딱. 아니, 근데 공지 언제 해주셨어?
몰라, 안 했어. 아니, 했나? 하셨겠지만
안 했어요.
뭐 어쩔 수 있겠나요? 뭔가 이렇게 예고 없이 일찍 끝나면 너무 행복해. 갑자기 날씨도 너무 좋잖아. 이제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아, 너무 배고프다. 여기 저희가 자주 오는 곳이에요.
아, 예대에 오시면 꼭 타코야키와 수라상을 드셔야 합니다.
맞아요. 따라다라딴 따라다라따라. 이제 집을 가도록 합니다. 오늘 집 가서 빨리 빨리 자야 돼요. 내일 1교시 수업이어서 1교시부터 또 지금 4시 20분 수업이 끝났습니다. 볼일을 다 마치고 둘째 누나랑 셋째 누나가 배드민턴 치고 있다 해가지고 같이 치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. 이제 저는 필라테스랑 헬스장만 가면 되는데, 그리고 스우파도 봐야 돼요. 근데 배드민턴을 먼저 치고 집 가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운동을 가야겠어요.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뭐 먹었냐면 저 쿠키 하나 먹었어요. 쿠키.
배드민턴장이 있어가지고 누나들 목소리가 들립니다. <laughs> Yes래요, yes. 저기 저희 누나들. 지금 제가 누나들 다 이겼어요. 셋째 누나가 다 져서 밥을 사주기로 했습니다. 완전 완전 더운 사람. <laughs> 이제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운동을 마쳤습니다. 누나들이 지금 애기들 데리고 이제 산책한다고 해서 가는 길에 만나려고 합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1교시 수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
나 봤어, 유튜브에서. 안녕하세요.
밥을 먹고 이제 카페를 왔다고요. 에? 왔다고요?
왔는데
왔습니다.
한라봉 요거트 뭐였죠? 스무디 처음 먹어봐요.
제주 한라봉인가? 아닌가 그냥 한라봉인가?
제주도에서 따온 한라봉.
그렇지 그렇지.
아무튼 내가 무슨 기운을 갖고 있는지 말해줘. 그게 다 다르거든. 화기운은 뭔가 열정 막. 내가 봐줄까? 나 좀 볼 줄 알아.
엥?
너가?
너가 봐준다고 우리를? 어떻게 봐줘?
아, 그게 신한은행 운세 들어가면
아, 나 그런 거 하나도 못 믿어. 나 진짜.
아, 나도.
너 왜? 뭐야, 깜짝이야. 아, 맛있다.
응. 상큼해.
<laughs> 아, 광고주가 갑자기 상큼해. <laughs>
들어갔지, 여기?
일단
뭐야?
자, 이게 목, 화, 토, 금, 수야. 오빠는 지금 금 기운이 제일 많거든?
금요일? 그게 아니야?
어, 나도 금요일인 줄 알았는데?
나도. 난 요일 말하는 줄 알아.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
금요일에 그래서 활발하다고.
나 금요일에 좀 수업을 듣긴 들어와야 돼.
<laughs>
재훈이랑 또 1교시 한 적이 없죠, 여러분들.
금. 아, 일단
재윤이 여기 있잖아, 재윤이.
재훈 진짜 있는 거야. 그 정도야 지금.
예민한 분석력, <laughs> 자기 통찰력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부를 쥘 수 있는 힘이 있대.
근데
권력, 금전을 쥘 수 있는 사주고.
좋겠다.
근데 나무가 부족하단 말이야?
나무를 좀 심으면 될 것 같아. 그건 아니고.
아, 네. 아, 비슷해. 나도 물이 부족해가지고 항상 물 많이
그러니까 물 좀 많이 마셔.
진짜?
마시라고 물 좀 많이 가라 그랬어.
너 물 원래 잘 안 마실 것 같아.
많이 마셔.
그래?
다 들어갔네.
아까 그 친구들과는 헤어지고 둘이 만나가지고 연습실 갔다 왔어요. 영상 과제를 다 찍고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잠깐 중앙역을 좀 둘러다가 조금 돌아다녔다가
포토이즘 찍는 거를 보여드리겠어. 이렇게 해야지.
포토이즘 찍는 거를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근데 조금 걸어야 돼. 여기가 중앙역이에요. 다들 오해하는 게 있는데 서울예대 학생들은 중앙동에서 놀 거다. 정말 심한 오해예요. 절대 중앙역에 나오지 않습니다. 왜냐? 버스를 타야 하기 때문이죠. 그냥 학교 앞에서 놉니다.
태준이가 쏜다.
당당당. 10회 10회. 아, 이거
아, 야. 뭐 하냐고.
어떻게? 세 장 어떻게? 아, 야, 등판 그냥.
어, 근데 나쁘지 않네?
그니까. 야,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난 이것도 좋고 이거 더 좋아.
생각보다 나쁘지
이것도 좋고.
알겠어. 근데 나 이거 별로야.